어, 제가 이천삼 년쯤에 작업했던 그 친구라는 수채화 단편이에요. 그래서 네 페이지짜리 단편인데, 어, 뭐 디지털은 아니고 이제 수채화로 작업을 했었고, 제가 이제 일러스트레이터 자, 어, 활동을 하다가 만화가로 데뷔를 한 지 한 첫 해였던 걸로 <laughs> 기억을 하는데, 그때 나름대로 막 여러 가지 좀 그 기법적인 시도를 해보려고 하던 차에 그렇게 만들어진 작품인데, 제 나름대로는 굉장히 좀, 어, 제가 제 작품을 좋아한다고 그러면 좀 어떻게 <laughs> 들리실지는 모르겠지만은 굉장히 좀 나름대로 애착을 많이 갖고 있는 작품입니다. 그래서 그 작품을 전시를 했었고, 예, 반응이 뭐 나쁘지 않더라고요.
음.
근데 제가 그 말씀드리는 그 원화의 가치란, 원화의 가치라는 것은 만화는 그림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.
그거죠.
그 안에 또 내용이 있는데, 저는 이제 그 좀, 그 말 그대로 그 좀 순수하게 그 미적인 가치, 예, 그림으로, 그걸 하나의 그 그림 미술 작품으로 봤을 때, 어, 그, 그걸 또 그거를 만들어내는 사람의 관점에서 이제 그 가치를 말씀드리는 것일 뿐이고, 그러니까 제 말씀은 이게 컴퓨터로 만화를 한다고 해서 그 자체, 그 만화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가치가 이제 나, 뭐 달라진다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싶었던 게 아니고 어떤 제 개인적인 향수에 의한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그림을 봤을 때 뭐 예를 들어서 모나리자가 우리나라에 온다 그러면은 그것이 그것을 찍은 사진이 오는 것과 그 실제 그 그림이 오는 거는 의미가 어마어마하게 다르잖아요. 똑같은 그림이지만은, 똑같은 형상을 가진 두 개의 어떤 전시물이지만은 왜 그렇게 사람들이 자꾸 그 원화를 보러 그 막 파리에 가면 루브르에 가서 그걸 보려고 그렇게 줄을 서 있는지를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저는 그런 관점에서 이제 그 어떤 그 만화의 원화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미적인 가치를 말씀을 드린 것이고, 내용적인 부분에 대한 또 가치는 또 다르게 매겨져야 된다고 봐요. 저는. 그게 근데 이제 그 원화이기 때문에 그 내용적인 부분이 더 이렇게 막, 막 와닿거나 이러진 않을 거거든요. 그것이 이제 모니터로 보여지건 책으로 보여지건 아니면 원고 전체로 보여지건 간에 전달되는 메시지는 똑같을 텐데, 어, 그 부분에 대한 어, 그 어떤 그 가치를 매기는 기준은 또 다르게 생각을 해봐야겠죠.